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우리 집 할로윈, 할로윈 철화 한번 번, 보여드렸는데 한번 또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쌩얼이 아주 다 쌩얼로 변했답니다. 철화는 얼마 없어요. 뭐 얘 기특하게도 주인이 철화를 싫어하는 걸 아나봐. <laughs> 너무 귀엽죠? 그래서 한번 또 요거부터 한번 먼저 보여, 보여드리네요. 크기도 얼마나 잘 크는지. 와, 동글동글동글한 게 귀여워요. 정말 엄청 크답니다. 사이즈 어마어마하게 커요. 이게, 이게 한 뼘이 이게 육십 센티미터 되나 봐요. 육십 센티미터. 이쪽으로도 한 이십, 한 오 센티미터, 아, 삼십 센티미터 되고요. 야, 진짜 잘 커요, 철화는. 그래서 에오니움들 좋아하시면은 왜 화려한 아이들 있잖아요, 요즘에. 그런 애들은 전 철화도 괜찮더라고요. 빨리 크고 색깔이 화려하기 때문에 철화도 저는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에오니움 속 화려한 아이들은 철화도 괜찮다는 거. 저는 철화가 요거하고 몇 개, 한 두 개인가? 두 개인가 밖에 없어요. 철화를 좋아하진 않는답니다. 얼굴이 큰 애들을 좋아해요. 이렇게 사이즈가 커지고 예뻐지고, 물은 빠졌죠 좀. 그래도 이렇게 동글동글 생얼로 돌아가 만들어지는 게 너무 귀엽고 예뻐요. 진짜 어마하게 잘 크네요. 음, 여기는, 어, 장마 대비해 가지고 요 안으로 들인 애들이에요. 이제 창틀에 있거나, 어, 걸쳐져 있는 애들 들여놨는데, 요것도 들여놓으니까 꽤 많죠. 생장등을 또 위에까지 켰어요. 이렇게 요 밑에만 항상 켜 있다가 세 개, 어, 위에 또 켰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요것도 저 이것도 말씀드려야 되겠다. 얘가, 얘가 처음에 이게 나갔거든요. 두 개가. 두 개가 나가서 제가 보여드렸죠. 그래서 이 회사에다 말했죠. 전화해가지고 이 생장등이 비싼데 벌써 나갔다 그랬더니 이게 무료로 교환을 해주더라고요. 요거를. 요건 새 거예요. 요건 하나 새 거 낀 거고. 그랬더니 새 거 낀 게 더 밝으네요. 그거, 그거를 좀 생각해, 어, 그거를 알려드리려고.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교환은 되더라고요. 그냥 무료로 교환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망가진 거는, 어, 택배로 내다 놓으면은 가져가셨어요. 그냥 오셔서.
그래서 그런 점을 말씀드리고, 아마 교환은 한 번밖에 안 해주겠죠. 그죠? 두 번이나 해줄까요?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게 가격이 사만 얼마짜리예요. 비싸다고요. 그랬더니 그렇게 얘기했더니 음, 바꿔드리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를 바꿨어요. 하나는 끼고요, 새 거고. 이건 꼭 중요한 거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금방 고장나면 그렇잖아요. 그래서 어, 이걸 어떻게 해야 그랬더니 우리 동서가 알려주더라고요. 그렇게 하면 된다고. 그래서 했더니 바로 바꿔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중요한 정보니까 꼭, 어, 알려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립니다. 아, 요거는 생장등 두 개만 켰어요. 그래서 요거를 하나를 또 달아야 되나 겨울에. 그래서 이렇게까지만 할 거예요. 생장등이 우리 굉장히 많아요. 일곱 개인가 여덟 개인가 그래요. 그래서 <laughs> 그래도 여기를 하나 또 달고 싶어 가지고, 겨울엔 진짜 유용하거든요. 창들은 물이 잘 들어요. 그래서 욕심이 생기는 거죠. 이거 두고 봐야 되겠죠. 아유, 얼마나 이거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하는데 이왕 시작했으니까 하는 데까지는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죠. 어, 오늘은 <laughs> 이상한 말들을 많이 했네요. 그죠? 우리가 보면은요, 여기 창틀에 있던 애들, 요거는 에케문스톤 야무지죠. 얘 진짜 얘네 이런 애들은 참 야무지게 커요. 딱딱하고 아직까지는 딱딱해요. 어떤 애는 물 준 애 있고 어떤 애는 물 안 주고 그랬어요. 요것도 좀 말랐어요. 카시오 적금. 어, 카시오 적금이 모양이 처음에 데려올 때보다 모양이 달라지긴 했어도 뭐 죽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살아서 그냥 이렇게 되더라고요. 처음에 데려올 때 모양이 이렇게 돼가지고 굉장히 예쁜데, 근데 색감은 그런 대로 이렇게 예쁘게 있어요. 요거는 좀 덜 들었는데 저쪽 건 더 많이 들었어요. 음, 요거는 젤리, 이 후레쉬 젤리, 어, 후레쉬 젤리고요. 요거는 왁스인데 엄청 말랐네. 요거 물을 줘야 되겠다. 이런 애들은 물을 줘야 돼요. 아무리 장마 습해도 요거는 물을 줘야 되고, 얘도 물을 굉장히 좋아해요. 사랑무였던 애가 이젠 은행목으로 바뀌었죠. 그 많이 풍성해진 거예요. 이파리 몇 개밖에 안 남았었는데 요것도 물도 좋아해가지고 요건 아직 마르진 않은 것 같아요. 이파리 보니까. 요거는 스노바니. 이게 오천 원에 세 포트짜리인데 이렇게 자구가 많아서 데려왔는데 초록초록합니다. 어린애들이죠. 오천 원에 세 포트도 묵은 애들은 있거든요. 또 단단하고 물도 들고. 근데 이런 애들은 좀 어린애들이에요. 물이 들어야 돼요. 음, 요거 오렌지 몰로 안으로 들였더니 색감이 음, 색감이 빠졌어요. 이쪽에는 좀 창, 이 밑으로는 창 있는 창들을 좀 많이 놨어요. 이게 창이 물이 잘 들거든요, 얘가. 얘도 바짝 놓으면 되는데 또 자리가 그러네요. 이거는 그냥 일반 엘이디 등만 켜줬어요. 이것도 멀로. 요거는 약간 색깔이 이상해서 뽑아서 다시 심었죠. 괜찮은 것 같아요. 뿌리 내린 것 같아요. 멀로. 멀로 드리고요. 요것도 봉황이에요. 요거 귀한, 요것도 말랐네. 우리 구독자분이 선물해 주신 건데 요것도 말라가지고, 이거 말른, 말랐다는 건 빼놔야지 물을 주지 잊어버려요. 또 항상 보면은 찍고 나면 잊어버려요. 이건 빼놔야 돼. 이것도 귀한 창인데 이것도 물을 줘야 되겠고요. 요거는 마왕. 이것도 뿌리 적심했는데 뿌리가 잘 안 내린 것 같아요. 뿌리가 아직 안 내렸죠. 뿌리가 안 내렸어. 아직도 뿌리가 안 내리고 있고요. 음, 요거는 수련. 수련 마리아. 어, 요건 물이 들었어요. 여기, 여기, 여기다 놔서 물 들은 거 보세요. 밖에서 물이 안 들었었거든요. 물 들은 거 보세요. 요것도 마왕. 이, 이거 마왕하고 <laughs> 비교해 보면 이, 이 마왕은, 어, 그대로 물이 여기만 조금 빠지고 빨가네. 여기 있으면 또 물이 들을 거예요. 음, 요거, 요것도 적심해 가지고 저기에서 그냥, 그냥 아무데나 구석에 처박혀 있더니 제가 이렇게 꽂아 놨거든요. 뿌리를 내렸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다 심어서 놨더니 금방 물들었어요. 생장등 밑에서. 이것도 슈퍼클론인지 에보니 종류인데 뭔지 모르겠어요. 뿌리 자르고 이름을 적어놔야 되는데 죽겠지 하고서 그냥 놔뒀더니 뿌리를 <laughs> 내렸어요. 물도 들었어요. 이렇게. 버리려고 했더니 그렇게 됐답니다. 요거는 킹포세우스. 이것도 옛날 차. 이것도 물이 들었네요. 생장등 밑에 물이 들고, 음, 요것도 선물 받은 비싼 애들 줘가지고 이렇게 물이 잘 들었어요. 생장등 밑에서. 어머나, 물이 더 들어서 이렇게 빨갛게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게 있으면 아주 창 물들이는데, 물론 자연광보다는 못하지만 어쨌든 베란다에서는 이게 참 유용해요. 창들이 물이 잘 들어요. 이렇게. 굉장히 빨갛죠. 밖에 있을 때보다 훨씬 빨갛게 물들었어요. 그래서 생장등 켜주는 재미도 재미가 있어요. 그 영상 찍을 때 가운데 검은 줄이 가가지고 화면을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예뻐졌답니다. 아, 요것도 더 들었다. 백야. 백야가 여름에 물이 들기 시작했네 그랬더니 들었어 더. 야, 이 생장등 이거 켜주면은 참 신기해요. 처음에는 진짜 신기했어요. 물 들어가지고. 지금 봐도 그렇지만은 이렇게 물이 더 들었어요. 요거는 요쪽만 약간 불구스레네요. 길바. 이것도 말랐어요. 요것도, 요것도 빼놓고 장마가 져도 물을 줘야 돼. 물 줄 애들은 빼놓고. 이게 흑장미인데 흑장미가 이거는 신통치 않죠. 요 밑에 있는 흑장미는 저렇게 예뻐졌어요. 진짜 흑장미처럼 이렇게 예뻐졌답니다. 같은 오천 원의 세 포트예요. 이거, 이거 살 적에가 더 컸어요. 애들이 크기가 훨씬 컸죠. 요거 좀 작았고. 근데 역시 이거는 아직도 초록초록하네요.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있고요. 요것도 선물 받은 배션. 창을 엄청 많이 받았거든요. 선물을. 그냥 저는 아무것도 못 드리고 그냥 공짜로 다 받은 거예요. 이렇게 미안하게. 어쨌든 배션은 아직 물이 약간 불그스레하고 요게 질 많이 들었네요. 이게. 요거는 왁스, 요것도 왁스. 이건 약간 이파리가 물음처럼 왔네. 요거. 요것도 떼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빼놓고 이파리를 떼든지 뭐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벤바디스. 이것도 오천 원에 세 포트인데 이렇게 안으로 들어왔더니 벌어졌어요. 처음에 이렇게 오므라들었었거든요. 많이 컸어요. 얼굴이 열한 개네요. 이런 거 똑같은 걸 세 포트 사왔거든요. 자구가 이렇게 많은 거를 사왔는데 한 포트는 죽고 두 포트는 살았어요. 이렇게. 요것도 처음에 데려왔는데 자구가 있어서 신기하다 했는데 어머, 자구 또 있네. 여기 자구 하나 있던 게 없어졌거든요. 죽었거든요. 여기 또 나왔네. 이게 이름이 음, 골든 젤이에요. 근데 처음부터 얘가 굉장히 튼실하고 좋더라고요. 초록해도. 자구를 잘 다는 애 같아요. 여기 보면 하나가 오자마자 죽었거든요. 자구가. 근데 하나가 또 나오네요. 요거 이뻐진 거 보세요. 요거 굉장히 이뻐졌죠. 요거 이게 그냥 안에다가 그냥 방치해 뒀다가 안 돼 있어서 그 창틀에 내놨더니 물, 물을 흠뻑 주고 내놨더니 이렇게 예뻐졌어요. 러블리로즈. 어, 예쁜 모양으로 아주 잘 돼가고 있어요. 수영이. 이제 오팔리나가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오래 묵은 아이인데 이제는, 이제는 다 된 것 같아요. 이거 세 포트 사다가 심은 건데 몇 년 동안 이쁜 모습 많이 봤죠. 이제는 거의, 어, 다 된 모습이고요. 어? 와, 이거 밖에다 안에 뒤로 벌써 무름이 왔어. 아, 세상에. 도테랑 그렇게 예뻤는데. Oh my God. 이야, 무름이 세 번째가 왔네. 무름이 있었거든요. 네. 무름이 있었던 거를 먼저 무름이 몇 개 있었죠. 두 개인가. 이건 완전 뽑아봐야 돼요. 완전 썩었어요. 세상에. 아유, 아까워라. 이거는 여기까지 썩은 거 보니까, 무름 온 거 보니까 뿌리가 상한 거예요. 도테랑 또 이뻐가지고 두 개 더 데려왔는데 하나가 또, 어, 보내게 되네요. 이거는 레드 이글. 이건 항상 이렇게 딱딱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얘는. 근데 색감은 아주 그냥 잘 들어요. 이렇게. 너무 예쁘게 잘 들었죠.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화려, 화려해요. 이렇게. 레드 이글이고요. 요거는, 어, 홍시 오천 원 주고 내려온 거죠. 엄청 싸죠. 색감이 손톱 좀 보세요. 색은 좀 빠졌어요. 손톱이 아주 살아있어요. 이런 모습으로 살아있고요. 음, 요거는, 음, 그린, 그린 나이트. 이것도 물이 쏙 빠졌네요. 크기가 너무 많이 커져가지고 이렇게 많이 커졌어요. 얘가 작은 줄 알고, 어, 얕잡아 보고 작은 데다 심었더니 크더라, 얘가 크더라고요. 그러더니 또 이렇게 많이 커진 거예요, 이게. 이제 화분에 넘쳐나고 있어요. 이 손톱도 안으로 고부러들고 있네요. 그린라이트가 물이 약간 핑크색으로 들었었는데 빠지고 있고요. 음, 요거는 슈퍼클론, 왕대품 슈퍼클론이 요만해진 거죠. 그래서 물이 잘 들어가지고 그래도 슈퍼클론인가 봐요. 물이 잘 들었어요. 뿌리도 잘 내리고 여기 들어와가지고 하엽이 두 개가, 두 개가 생겼네요. 예쁘게 물 들어가고 있고요. 요 호빗 좀 보세요. 세상에 생장등 밑에서 더 빨개졌어. 어머 세상에 너무 예쁘다. 아, 요거는 요, 요게 매력이에요. 끝에 가서 이렇게 빨갛게. 창틀에 있을 때는 요거보다 좀 덜 들었었거든요. 근데 생장등에서 더 빨개졌어. 아우, 예쁘다 진짜.
요것도, 요거는 더 들고 든 것 같진 않아요. 밖에서도 이렇게 빨갰었거든요. 요쪽이 조금 더 들었나? 요거는 천 원짜리 세 개예요. 삼천 원. 근데 잘 자라죠. 자구도 달고. 참 진짜 싸긴 싸죠. 어, 색감 너무 예쁘다. 또 더 들었나 봐. 이쪽 보니까 이쪽 같지 않고 여기가 방향을 그럴 때는 돌려서 놔야지 더 들게. 당인이에요, 당인. 음, 이건 하모니펄. 얘도 큰 창이었었어요. 이렇게 작아졌는데 요 물구멍 없는 화분에 심어 놓고 이제 물 비 맞으면 따라버리고 그랬거든요. 또 단단하게 젤리로 변했어요. 젤리. 약간 목말라 하는데요. 음, 요 칼시오 적금 여기 있네. 요건 색깔이 더 진하죠. 근데 여기가 왜 이파리가 이렇게 오종종하게 아주 쬐끔해지네요. 짧아지고. 음, 색깔은 항상 유지하고 있는데 모양이 영 그래요. 얘 길바는 물이 안 들더라고요. 세 개 심었는데 항상 초록해요. 음, 요거는 연봉금. 얘가 엄마거든요. 얘를 여기서 자른 거죠. 얘가 더 커졌어요. 얘보다. 얘가 자구가 여기 가운데 자르고 요거를 두 개를 합식을 해야 돼요. 요거 두 개를 합해서 심어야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것도 금방 안 봤으면은 하긴 이건 이 정도 되면은 얘는 이 죽은 거예요, 이제. 그쵸? 이렇게 거리대 음, 창틀에 있던 애들을 어, 모아놨던 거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